여기 보면은 그 배달 시켜 먹을 수 있는 맛집도 되게 많고요.
네.
네, 그리고 친구들하고 오셔서 여기서 그냥 맛있게 뭐 시켜 먹고, 네, 밤새 막 수다 떨고 그러다 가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.
아, 오, 음. 아, 그러니까 공간이 필요한 거군요, 내국인들은.
네네네.
아, 맞아요.
그리고 또 이렇게 hot place가 멀지 않아가지고, 네, 그래서 의외로 젊은 분들이 되게 많이 찾아오고 계세요.
오, 오. 1박에 얼마 정도 받고 계세요?
평일에는 한 8만 원 정도 받고 있고요.
음, 음,
성수기 땐 조금 더 올려서 한 10만 원, 11만 원 받고 있고, 주말에는 15만 원, 그리고 성수기 때는 한 20만 원 그렇게 올려서 받고 있습니다.
음. 오, 오. 와, 엄청 잘하고 계시네요. 예약률은 한 어느 정도 되시는 것 같아요?
거의 한 95에서 98%? 한 달에 한 2, 3박 빼고는 다 채우는 것 같아요.
오. 인근의 숙소들이 가격대가 높다 보니까 저렴한 숙소를 여러 명이 들어갈 수 있는 걸 찾다가 외국인이든 내국인이든 여기를 선택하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90% 넘는 예약률이면 진짜 운영을 잘하고 계시네요. 그래서 여기에 총 투자금은 얼마가 들어갔나요?
수리비랑 가전 가구 다 해서 600만 원 정도 들었습니다.
600만 원. 그러면은 보증금 1,000만 원에 투자금 600만 원, 1,600만 원으로 시작하신 거네요.
그렇죠. 맞아요.